CBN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8월 21일 수요일 기도력 제목은 자연은 하나님이 예술의 대가이자 설계자라고 증언한다입니다. 제가 주제 말씀 읽겠습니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시편 19편 2절부터 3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찬미가 94장 아침 기도, 이 찬미를 함께 부르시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여기는 말씀의 방송 CBN 코리아입니다.
아침 기도 드리오니 응답하옵시고 종일토록 저 천성을 사모케 합소서. 주를 경외하는 자는 소망 성취하고 천사 사면 옹위하여 무궁할 나겠네.
능력이 무한하고 은혜와 자비와 사랑이 크신 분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생명과 기쁨으로 채우셨다는 사실을 자연의 만물이 증언하고 있다. 훼손된 상태에서도 만물은 위대한 예술가이신 하나님의 솜씨를 보여준다. 어디를 향하든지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자비의 증거를 볼 수 있다.
웅장하게 울리는 뇌성과 옛적부터 끊임없이 들려오는 대양의 파도 소리를 비롯해 숲속에 아름답게 퍼지는 흥겨운 소리에 이르기까지 자연의 수많은 소리가 하나님을 찬양한다. 빛깔과 색조가 환상적인 대조와 조화를 연출하는 하늘과 땅과 바다의 아름다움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본다. 영원히 변함없는 산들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말해준다. 햇빛을 받아 반짝이는 푸른 나뭇잎, 곱고 섬세한 꽃잎은 누가 그것들을 지었는지 증언한다. 갈색 대지를 덮은 초록 풀밭에서 하나님이 가장 미천한 존재도 돌보신다는 사실을 깨닫는다. 바닷속 동굴과 땅속 깊은 곳에서 그분의 보화가 드러난다. 바다의 진주를, 바위 틈에 자수정과 감람석을 놓아두신 분은 아름다움을 사랑하는 분이시다. 하늘에 뜨는 태양은 창조한 모든 것의 생명이자 빛이신 분을 드러낸다. 이 땅을 뒤덮고 하늘을 밝혀주는 온갖 청명한 아름다움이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있다. 자연 속 하나님의 작품이 본질상 하나님인 것은 아니다. 자연의 사물은 하나님의 품성과 능력을 드러내지만 자연을 하나님으로 간주해서는 안 된다. 인간은 예술적 기교로 멋진 작품과 보기 좋은 물건들을 만들어내며 이 작품들은 우리에게 제작자의 생각을 얼마간 드러내지만 그 작품 자체가 제작자는 아니다. 명예는 작품이 아니라 작가에게 돌아간다. 이처럼 자연은 하나님의 생각을 드러내지만 칭송받을 대상은 자연이 아니라 자연을 지은 하나님이시다. 치료봉사 411에서 413.
하나님께서 인류에게 주신 여러 계시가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는 그 계시를 두 가지로 분류를 하는데요. 바로 일반 계시와 특별 계시로 분류를 합니다. 일반 계시는 모든 인류에게 공통적으로 하나님께서 자신을 알리시는 것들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자연들, 혹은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있는 양심, 또는 우리의 행동 가운데 나타나는 사랑과 그런 감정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 계시를 통하여 부족한 부분, 즉 명확하게 하나님을 소개하는 그것을 위해서 특별 계시를 주셨는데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보는 성경책이죠. 그리고 그 성경 안에 이루어지는 역사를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고 그분이 우리의 가장 특별한 계시 그 자체가 되어 주셨습니다.
제가 예전에 노목 그 별새 꽃돌 탐사관에 가서 연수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한 교수님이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우리가 특별 계시에 너무 신경을 쓰는 나머지 일반 계시, 특별히 자연에 대한 관심이 너무 없어진 것은 아닌가 하는 지적이었습니다. 그때 저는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반 계시로 알 수 없었던 자세한 것을 특별 계시를 통해 우리는 충분히 알 수 있게 되고, 또 특별 계시를 통해 깨달은 하나님의 성품과 능력을 일반 계시를 통하여서 우리는 증명하게 됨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맞습니다. 인간은 누구나 광활한 자연 앞에서 압도당하는 경험을 하게 되죠. 현재 나의 기분과 나의 환경과 관계없이 예상치 못한 자연의 놀라움을 발견할 때면 우리 모두 우와 하고 그 아름다움에 감탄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누군가는 그런 멋진 광경을 통하여 와, 정말 신이 존재하는가 보다 이 정도의 생각을 하게 된다면, 그리스도인들은 그 자연을 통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나를 향한 또 인류를 향한 그분의 사랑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창조하시고 정교하게 자연의 순환이 이루어지도록 만드신 그 하나님께서 나를 살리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는 성경의 말씀은 다시금 우리로 하여금 큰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도록 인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찬양 기자는 이런 가사를 썼습니다. 저 바닷물을 먹물 삼고 하늘을 두루마리로 우리 하나님의 그 사랑을 다 기록해도 다 묘사할 수 없다. 오늘 하루를 우리가 살아갈 때 정확한 때에 해가 뜨고 정확한 때에 해가 지는 이 모든 자연 환경 안에서 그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시고 그 하나님을 더욱더 찬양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정교한 시간, 정확한 아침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모든 것들이 우연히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루어진 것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깨닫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며 하나님께 더욱 감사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모든 하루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아직까지도 복음의 문이 닫혀있는 북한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어려운 상황과 또 복잡한 국제 정세를 아시오니 모든 것을 초월하시는 주님께서 주관하여 주시고 우리를 통하여 북한이 복음화가 되고 예수님 오시는 그날을 더욱더 앞당기는 기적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주님께 맡깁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님 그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 지은 영혼 구하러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 삼아 주셔서 죄 용서하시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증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저 바닷물을 먹물 삼고 하늘을 두루마리로 하나님 사랑 기록해도 다 묘사할 수 없겠네.
하나님 크신 사랑을 그 어찌 다 쓸까? 저 높은 하늘이라도 감당치 못하리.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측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나님 크신 사랑을 그 어찌 다 쓸까? 저 높은 하늘이라도 감당치 못하리. 저 바닷물을 먹물 삼고 하늘을 두루마리로 하나님 사랑 기록해도 다 묘사할 수 없겠네.